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어떤 판사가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라고 하는 매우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. 룸살롱 구체적으로 특정했고 그 룸살롱에서 1인당 100에서 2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룸살롱에서 여러 차례 술을 마셨고 단 한 번도 그 판사가 돈을 낸 적이 없다, 접대를 받았다라고 구체적인 제보를 받았습니다. 이런 제보가 있다면 법원행정처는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됩니까?
일단 제가 그 이야기는 금시초문이라서 제가
일반적인 절차가 뭐가 있습니까?
당연히 이제 우리 독립된 기관인 윤리감사실에서 조사를 할 것 같습니다.
네. 이 사안 조사하시겠습니까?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.
제가 지금 처음 듣는 이야기라서 나중에 자료를 주시면은, 그리고 저희들이 물론 행정청에서 관여하는 것은 아니고 아시겠지만 윤리감사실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
네. 자, 그 판사가 지금 누구 재판을 하는지 아십니까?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어요, 그 판사가. 그 판사가 바로 내란수괴 윤석열을 재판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인데 그 판사가 이렇게 수차례 고급 룸사롱에서 술 접대를 받았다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신빙성 있는 제보, 거기다가 사진까지 제보가 들어왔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? 어떤 조치를 취하겠습니까?
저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라서 지금 답변 드리기는 어렵습니다.
당장 감찰 시작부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 정도면?
확인을 해보겠습니다.
확인이 아니라 필요하면 제가 사진이랑 자료는 드릴 수 있는데 감찰 시작해야 되지 않겠냐고요.
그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 독립된 기관인 윤리감사실에서 절차를.